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세계 최강 한국 여자 양궁이 사십사 년 만에 노메달로 대회를 마무리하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 독일 베를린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베를린 세계양궁선수권대회 리커브 경기에 안산, 강채영, 임시현 선수 모두 팔 강에 진출하였으나 나란히 팔 강전에서 탈락하며 노메달로 대회를 종료하였습니다. 특히 여자 양궁이 이렇게까지 침묵한 것은 한국 여자 양궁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여자 양궁 리커브 대표팀은 단체전에 이어 개인전에서 메달 획득에 실패하며 노메달에 그쳤습니다. 또한 각 종목 삼 위까지 주어지는 파리올림픽 출전권을 따내지 못하며 오는 십일월 아시아 선수권 등에서 재도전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김성훈 양궁 대표팀 총감독은 많은 아쉬움이 남는 대회였다며 남은 국제대회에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 전했습니다. 한편 남자 리커브 대표팀은 단체전 금메달을 획득했지만 개인전에서는 노메달에 그쳐 한 차례 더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상으로 세계 최강 한국 여자 양궁이 노메달로 대회를 마무리하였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